안녕하십니까, 임규명입니다. 여러분 시험 준비 잘 하고 계시나요? 다음 주부터는 제가 말씀드린 육 주간의 계획대로 하면 이론을 공부해야 될 건데요. 제가 이론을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론을 정리할 때 문제집에 실려있는 이론들을 보고 정리를 하실 건데요. 정리하실 때 막무가내로 첫 페이지부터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문제집을 보면 목차가 나와 있을 겁니다. 글씨가 제일 크게 표시되어 있는 단원들이 나올 거예요. 우선 그런 단원들부터 적어보세요. 이게 원리가 뭐냐면 등산을 할 때 그냥 막무가내로 입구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입구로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인 등산로를 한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등산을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막무가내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거를 한번 보고 들어가는 게 길 찾기가 좀 더 쉽겠죠. 그래서 우선은 과목에 제일 큰 글씨로 되어 있는 그런 단원들을 한번 쭉 적어보는 거예요. 전기기기를 예를 들어 볼까요? 전기기기에서는 직류기, 동기기, 변압기, 유도전동기, 정류기 파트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럼 우선 이 다섯 개를 쭉 써놓고요. 그 다음에 직류기 밑에다가 직류발전기, 직류전동기를 써놓고, 동기기 밑에다가 동기발전기, 동기전동기를 써놓고, 변압기 밑에다가는 출력, 효율, 뭐 병렬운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등등 써놓고, 유도전동기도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론을 볼 때 큰 글씨로 나눠져 있는 것들을 우선 쭉 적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기출문제 십 개년도를 다 봤잖아요. 거기서 어, 좀 생각나는 것들을 거기다 딱딱 적어 놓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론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론을 보면서 아, 여기서는 이게 나왔구나, 아, 여기서는 이게 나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해 가면서 이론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 좀 더 머릿속에 잘 들어오고요. 전체적인 걸 먼저 봤기 때문에 정리하기가 쉬워집니다. 전력공학도 마찬가지죠. 발전, 송전, 배전, 수용각 이런 식으로 우선 나눠놓은 다음에 거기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그 밑에다 이렇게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내가 생각 안 난다 싶으시면 책을 찾아보면서 적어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회로이론, 제어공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머릿속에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맵을 하나 만들어 놓은 후에 책에 있는 이론을 한 장 한 장씩 보신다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내일부터 부처님 오신 날, 근로자의 날, 그리고 주말 이렇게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이 긴 연휴를 시험 준비하는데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 기출문제 십 개년도 빠르게 한번 보신 후에 다음 주부터 이론 정리하실 때 제가 말씀드린 방법 참고하셔서 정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